안녕하세요. 좀 늦은 박사과정 언니 윤혜진입니다. 어제 학교에서 하는 특강을 들으러 갔다가 요가원에서 알게 된 동생을 우연히 거기서 만났어요. 그 동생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학교 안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굉장히 많이 마주치거든요. 그래서 어제 되게 반갑게 인사하고 이제 이야기를 하다가 그 친구가 그 대학원 진학 관련해서 이렇게 좀 고민을 하고 있는 게 있어서 이제 그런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주게 됐어요. 이제 그 친구가 이렇게 보면 되게 느낌이 참 선하고 착하고 그래서 되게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항상 있었던 친구였거든요. 이제 그런데 물론 그 도움이라는 게 이제 제가 도울 수 있을지 없을지 그 여부도 중요하지만 그리고 상대방이 좀 요청을 해야 이렇게 그 주는 게 또 의미가 있어서 좀 마음은 있었는데, 그리고 지나다니면서 만날 때마다 아, 우리 밥 같이 해요, 뭐 차 한 잔 같이 해요 이렇게 말은 했지만 이제 그렇게 뭐 이야기를 뭔가 도움되는 얘기를 해줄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어저께 이렇게 만나서 좀 이야기를 좀 해줬어요. 그래서 이제 그 친구를 이제 보면서 느꼈던 게 뭐였냐면, 이제 사실은 주변에 도움을 주고 싶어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 대학생들이 좀 보면 그 뭔가 이렇게 부탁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 좀 겸연쩍어 한다고 해야 할까요? 그렇게 부탁을 하는 게 다른 사람에게 폐를 끼치는 건 아닌가 좀 미안해 한다던가 이런 걸 좀 가지고 있는 그 학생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제 그게 나이 때문일 수도 있긴 한데 또 어떻게 보면 그게 그 사람의 특징 때문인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제 도움을 이렇게 요청을 먼저 잘 하질 못하고 남한테 그게 뭐 남의 시간을 뺏는다라든지 뭐 피해를 준다라는 생각 때문에 제가 먼저 말하질 못하고 이제 상대방이 여러 번 말을 해야 그때서야 겨우 어렵게 이렇게 말을 꺼내곤 했었어요. 이제 그랬는데 막상 또 제가 이렇게 그 저의 입장이 되다 보니까 제가 뭔가 굉장히 뛰어나거나 엄청난 능력을 가진 건 아닐지라도 제 수준에서 이제 줄 수 있는 도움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입장에서 이렇게 보니까 그게 도움을 구하는 사람이 좀 더 적극적이어야 이제 도움을 받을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 관점에서 보니까 저도 정말 제가 도울 수 있는 거 돕고 싶거든요. 그런 거랑 마찬가지로 주변에 잘 찾아보면 도움을 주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이제 좀 계신 것 같아요. 그 도움을 준다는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서로 간의 교류고, 그걸 통해서 도움을 받는 사람도 물론 본인이 필요한 어떤 이렇게 지원을 받고 어떤 도움을 받는 거지만, 도움을 주는 입장에서도 그런 자기의 경험을 나눈다는 게 되게 기쁜 일이거든요. 그리고 그게 그 도움을 줬던 게 크던 작던지 간에 내가 했던 경험이 같이 있었다라는 그 생각이 들기 때문에 되게 기분이 좋아요. 되게 뿌듯하고. <laughs> 그래서 그 친구를 보면서 아, 이렇게 도움을 음, 나도 도움을 좀 더 구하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이렇게 도움을 좀 적극적으로 구하셔도 된다고 그 말씀 꼭 드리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그 친구 오늘 또 만났는데요. <laughs> 네, 그래서 다음번에 계기가 되면 정말 같이 제가 뭐 근사한 건 아니라도 밥이라도 한 끼, 차라도 한 잔 정말 저는 그렇게 해주고 싶은 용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만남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께서도 일하시고 공부하시고 하시면 되게 힘드시잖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연구를 한다는 게 되게 막막한 가운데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스스로 갖춰가는 거다 보니까 어려움이 되게 많으실 거라 생각을 해요. 이제 그 혼자라면 되게 막막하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 너무 힘든데, 주변에 이렇게 잘 찾아보시면 분명히 도움을 주시려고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잘 찾으셔서 네, 도움 이렇게 조금씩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걸 통해서 서로 이렇게 교류하고 서로 성장하는 그런 관계 많이 만들어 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오늘 제 말씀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여러분의 대학원 생활을 항상 응원합니다. 네. 오늘도 제 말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